우리 빨리 병원 가자. 이 동네에 엄청 유명한 밀크 동물병원이 있대. 동물병원? 진짜요?
간니닌니 다이어리.
뭐해? 숨이 쉬는데 좀.
우리 애기가 얼마나 귀여운 줄 알아?
왜 이거 솜이 괴롭히는 것 같아. 이거 해조학거렸어. 숙제는 다 하셨어. 김, 리훈이.
나중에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에요.
헐, 어랍쇼.
어, 엄마!
응? 왜, 왜, 왜? 왜 깜짝이야. 어, 왜, 왜?
이거 제가 학교에서 만들었거든요?
뭔데?
이거 크리스마스 리스.
우와! 이거 진짜 리니가 만들었어?
네, 이거 제가 만들었는데 크리스마스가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대박. 음.
크리스마스 파티 언제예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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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뭐, 할 때 되면 하겠지.
다른 집들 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다 했던데 우리 집만 왜 안 해요?
음.
왜 우리 집만 아무것도 안 하는 건데요?
알았어, 알았다고. 하자, 하자. 고고! 하자! 휘리릭! 크리스마스는 무조건 트리야, 트리. 아, 너무 무겁다. 어디다 놓을까, 너 하나?
거기.
여기? 정중앙에? <laughs> 야, 그래도 너무 정중앙은 좀 그렇지 않냐? 오케이. 오, 야, 좋아. 소품 좋아.
엄마 이거 너무 이쁘죠? 원래 이거 틀에 거는 거예요.
괜찮을까? 어이구, 이뻐라. 오.
이것도 켤 수 있어요.
그래? 이쁘다. 이거 불 끄고 보면 너무 이쁘겠는데?
짜잔, 박하사탕.
불 꺼볼까?
네.
와우, 와우. 소미가 막 물어 뜯었나봐.
어떡해, 내가 제일 아끼는 인형인데.
그 집은 어디에 놓을 거야?
이야. 안 먹여세요.
야, 안마 받는 뭐니? 얘 이름이 뭐야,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 인형.
봐봐.
어이, 냄새 좋다 좋다.
짱 좋지. 이거 엄마 선물 받았다.
어, 어디다가 두지?
여기다 놓을까? 여, 여기다 놓자, 여기다.
됐나?
여기 다 선물 받은 거야.
마주보고 있어.
마주 볼 거야? 아이쿠, 이뻐라. 응, 오케이, 오케이. 제일 위에 달아야지.
메리 크리스마스.
오케이. 그래, 메리 크리스마스.
쭉.
거기에?
음.
너무 이쁘다.
음.
그치?
크리스마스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치?
집 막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되게 좋다.
응.
근데 뭔가 빠진 것 같지 않아? 영화 보자.
요거 이제 설치를 해볼게요.
설치 끝! <laughs> 오, 천천히 돌아보자.
우와, 돌아가네 이게?
어디 봐. 어, 이게 자동이야, 자동.
참 신기하다.
어머!
진짜 좋아졌네 이거.
막 아무 데나 비춰도, 어머, 각도가 딱 맞지? 그치? 딱 네모난 각도 나오잖아. 오, 완전 선명해.
이거 짱 편해졌어요.
맞아.
짱 좋아졌다 이거. 리모컨이니까 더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잉?
천장에 매달려 춤추는 운동.
<laughs>
은주부.
은주부! 오예.
엄마는 게임 중독.
뭐야 이거? 어, 야, 꼭 틀어도 이걸 틀었어. 당황스럽구만. 은주부 많이 사랑해주세요. 가은이 생기부도요.
오늘 좀 몸이 찌뿌도 하고, 아, 뭔가 기력이 없는 것이 자꾸 뭔가 졸립기도 하고. 아, 괜찮아요.
엄마 입냄새 나요? 아프지 마. 우리 빨리 병원 가자. 이 동네에 엄청 유명한 밀크 동물병원이 있대.
동물병원? 진짜요?
내가 폴라폴 이렇게 돌려보다
아, 여기 동물병원 맞죠? 우리 밀크 선생님하고 아, 진짜 닮았단 말이죠.
소미가 립싱크를.
아, 이분 누굽니까, 이건?
되게 시크한 선생님이네.
저 마카롱 됐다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우와, 이게 다 돼.
어, 유튜브도 돼, 구글 플레이, 뭐, 왓챠, 웨이브, 디즈니, 뭐 한 번에 다 돼. 야, 이거 뭐.
뭐 볼까? 나 혼자 살아. 영화 보기로 했잖아. 응, 맞아.
엄청 많다, 그지? 이거 보기 너무 편한 것 같지 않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요. 엄마, 이거 영화 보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응? 그치? 영화만이 아니라 유튜브나 뭐 이런 걸 한꺼번에 막 진짜 찾기 좋지 않아?
네.
어, 대박인 것 같아.
우리 들어가서 누워서 보자.
누워서 본다고?
네.
<laughs> 가져가야지 그러면은.
여섯 이렇게.
자, 조심히 안고 가세요. 오, 좌석이야, 좌석.
우와, 우와, 우와.
간니닌니 공포.
간니닌니 공포? 궁금해하다가 자겠지. 음. 리은이는 파자마 파티 어, 혼자 이렇게 가면 안 무섭겠어? 괜찮아? 음, 그렇구나.
야, 완전 천정에 티비가 달렸네, 이거 완전.
알았어, 잘 다녀와.
딩동댕동.
야, 누워서 아주 편안하구만.
그냥 피곤해서요.
야, 천정에 우리 리은이 매달려 있는 것 같다, 야. 송이랑. 어?
뭐가 무서워?
진짜, 진짜 공포야? 가은아, 리은아. 자야지, 이제.
언니, 아, 이불 들어가서 보자.
이불 속에서 본다고? 야, 진짜? 정말? <laughs> 진짜. 뭐 잘 보일 것 같기는 해. 그럼 엄마도 보면 안 돼? 이런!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어이구, 이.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